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여사친 중에 한 명이 묻지마 폭행을 당한 사건, 안타까운 사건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버지만 이런 사건이 있을 때 뭐 이런 사건을 어, 유튜브에 올려도 돼? 라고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여사친이 먼저 이 자신이 일어났던 사건을 유튜브에 올려달라고 요청을 했고, 어디를 가든지 간에 어, 자신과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안전에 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달라라는 취지로 영상을 올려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건 어제 이른 아침이었는데 어제가 구정 첫날, 새해 첫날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 년을 잘 마무리를 하고 이십삼 년을 행복한 마음과 이제 희망과 활기찬 마음으로 시작을 했을 텐데, 이제 안타깝게도 이 친구는 그 새벽녘에 묻지마 폭행을 당한 거예요. 어느 도시인지 누군지 신상은 정확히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누군가 알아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일곱 시, 아침 일곱 시가 좀 넘어갈 때쯤에 이 친구한테 갑자기 전화가 온 겁니다. 제가 이제 일요일 아침이고 하니까 자다가 전화를 못 받았는데, 그래 이제 전화가 끊기자마자 깨서 또 확인을 하니까 그 시간에 전화할 친구가 아니잖아요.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뭔 일이 생긴 거라 확신을 하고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그 친구가 전화를 받자마자 어, 필립, 나 지금 묻지마 폭행 당해서 길거리에 쓰러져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잠이 확 깨더라고요. 그래서 어, 괜찮냐라고 물어보니까 이제 그 친구가 하는 게, 이제 친구는 이제 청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새벽에 학생이거든요. 이게 대학생이라서 새벽에 청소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청소를 끝나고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고 합니다. 시티 한복판이었고 이렇게 사람들이 꽤 있었다고 해요. 아침 일찍이었지만. 근데 낯선 남자가 이쪽에서 걸어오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갑자기 이 남자가 뭐 아무 제스처나 신호도 없이 이 친구의 복부를 있는 힘껏 강타를 하고 주먹으로 펀치를 이렇게 날리고 이 친구가 쓰러지자 바로 도망을 갔다고 합니다. 제 여, 여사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몸집이 좀 이렇게 작고 여리여리하거든요. 근데 그 건장한 남자가 있는 펀치로 그냥 내리쳤으니까 얼마나 충격이 컸겠어요. 그래서 맞자마자 바로 일어났는데 그 충격이 너무나 커서 바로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쓰러 기절하듯이 쓰러지니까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경찰에 신고를 해줬다고 해요. 이 친구는 이제 아픔을 호소하고 있고 이렇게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니까 옆에서 혹시 이제 친구 중에 전화할 사람이 있으면 전화해라. 그럼 심신에 조금 안정이 취해질 거다 얘기를 해서 그 친구가 이제 아침에 제가 문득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경찰이 올 때까지 저는 이 친구를 안정시켜주고 있었고, 다행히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보호도 해주고 경찰이 올 때까지 이 친구와 같이 있어줬다고 합니다. 경찰이 와서 진술을 하-, 진술을 했고 씨씨티비를 확인을 해서 그 범인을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다행히 또 경찰이 친절하게 이 친구를 응급차에 태워줬고 구급대원은 응급실에 갈 정도는 아니라서 집에 다시 내려주고 갔다고 합니다. 이 친구는 이제 집에 들어와서 보니까 이제 복부 쪽에 이제 강타를 당한 쪽이 시퍼렇게 지금 피멍이 들어있는 상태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사건을 어, 들으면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렇게 호주에 살면서 길거리 시티에서 저렇게 사람들이 있는데 묻지마 폭행을 당하는 거는 흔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를 가던 정말 사이코 같은 사람들은 있는데 이 친구가 정말 새해 첫날부터 그런 일을 당한 거죠. 그래서 이 친구를 너무 걱정이 돼서 또 전화를 하니까 저에게 안심을 시켜주면서 어, 액땜을 잘한 거라 생각이 된다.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얼마나 좋은 일이 있으려고 이렇게 새해 첫날부터 액땜을 했는지 이천이십삼 년이 기대가 된다라고 웃는데, 아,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워낙에 긍정적인 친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대처를 했는데, 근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도 언제 어디서나 이게 호주뿐만이 아니라 어느 나라든지 우리가 한국인이라 할지라도 한국에 살아도 이런 일이 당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호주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 형사적 책임이 이제 가해자에게 있지만 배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해자에게 받을 수가 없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국가에서 이제 치료비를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친구한테도 만약에 병원 치료가 시급하고 병원을 가야 될 일이 있으면 우선 가고, 경찰이 신고를 우선 했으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주 정부에다가 네가 치료비라든가 그 병원에 간 그런 부분들을 이제 주 정부에게 요청을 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했어요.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호주에 와서 별의별 일을 많이 겪었거든요. 그 친구가 얘기하기를 다른 나라에서는 겪어보지 못한 일들을 호주에 와서 다 겪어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친구에게 그런 말을 해줬어요. 야, 길거리를 가다가 걔가 변을 봤는데 그 변을 밟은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라 거기다가 변을 봤지만 치우지 않는 주인의 잘못이나 개의 잘못이지 절대 밟은 사람의 잘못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런 일이 이제 발생을 했지만, 어, 특이한 케이스였고 그래도 이제 호주에서, 어, 더 좋은 행복한 일이 있을 거다 얘기를 하니까 이 친구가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해서 뭐냐 이러니까, 아무리 호주에서 많은 안 좋은 일이 이-, 일어났고 호주가 나를 계속 밀쳐내려고 해도 자신은 호주에서 굳건히 공부를 할 거고 나중에, 나중에 더 훌륭한 사람이 돼서, 어, 자기처럼 이런 일을 당했거나 아니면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도움을 많이 줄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그 친구가 걱정이 돼서 전화를 하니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아직까지는 크게 더 악화되거나 이제 뭐, 어, 내장 쪽에 손상이 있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크게 가격을 당했기 때문에 또 어떤 일이 있을지 제가 또 한번 전화를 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해외에서 이민을 하실 때 이런 사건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그 다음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게 쉽지가 않아요. 두 가지 마음이 있는데, 그 나라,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면은 그 나라가 정말 정이 뚝 떨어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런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주위에 훨씬 많다 보니까 또 고마움을 갖기는 하는데, 거의 한 열에 일곱, 여덟은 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케이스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 새해부터 이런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려서 죄송하고, 그래도 이주를 하시거나 해외로 가시는 모든 분들 조심히 안전히 어, 좋은 경험, 좋은 추억들만 쌓으시기를 어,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